오늘은 와이프가 외박하는 날이다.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할 수 없다니. 오늘은 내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슬픈 날이다. 와이프 없는 우리 집은 상상도 할 수 없고 내게 너무 우울한 하루가 될 것 같아서 나의 슬픔을 일품진로와 토닉워터가 함께 해주기로 했다. 곧이어 명란치즈 계란말이도 합류하였는데
진짜 맛있겠는데?
와이프처럼 너무 순한 아이였다. 곧이어 굴튀김도 합류하였는데 이 녀석의 겉은 매우 거칠었지만 속마음은 부드러운 아이였다. 곧이어 나처럼 슬픈 사람들이 많이 모인 장소로 발걸음을 옮겼고 많은 사람들이 슬픈 마음을 음악으로 달래는 듯 했다. 나 또한 그들을 잠시 따라해보았지만 내게 남은 건 찌든 담배 냄새와 귓속의 이명이었다. 부산이었다면 돼지국밥으로 마지막 슬픔을 달랬겠지만 아쉽지만 마지막은 잔치국수가 와이프 없는 나의 빈자리를 빛내주었고 마침내 첫 자가 떠서 무사히 귀가할 수 있게 되었다. 오늘의 남편일기 끝.